그 또 보나? 애플워치나 봐라 얼른. 씹어 예쁘지 확실히.
내가 쓰긴 별로 그래서 오늘 목적은 이게 아니라
저네.
사십사.
영상 찍고 있어. 내 마음이야.
내 손목 내 마음이 아니다. 내 마음이 아니다. 내 손목 내 마음이다.
괜찮다. 내가 허락했다. 근데 차같잖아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사십 밀리미터도 크다, 그지? 봐봐. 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에이오디고 음. 이렇게 하면 들-, 들어오는 거야? 음. 자기 보자. 음. 제 손 색깔이 왜 이래? 어디 아프나?
왜? 하나도 없대? 왜? 이건가? 자, 이거 좀 촬영 좀 해줘. 좀 쳐볼게. 이게 로즈 골드인가? 네. 왜 이렇게 뚱뚱하게 나오지?
오십삼만 구천 원?
이거는 사십이 밀리미터 해야지.
음, 사십, 사십, 사십사 밀리미터.
사십삼.
사십 밀리미터 작은 사이즈로 스페이스 그레이 알루미늄 케이스에 나이키 스포츠 밴드 구멍이 뚫려져 있는 밴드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추가적으로 뭐 보호 필름지나 이런 케이스는 괜찮으실까요?
보호필름 있어요?
지금 현재 일반 투명한 얇은 필름지로 구매가 가능하세요.
얼마예요?
세 장 들어가 있는 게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할까?
살아. 한 달 같이.
음. 네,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봉만 같이 한번 한번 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요거 그 개봉을 했을 때 어떤 파손에 대한 부분들이 혹시나 만약에 들어가 있다 한다면 좀 굉장히 좀 애매한 부분이 발생을 해서 저희는 웬만하면 같이 개봉을 권장을 드리고 있거든요. 괜찮으시겠어요?
개봉할까?
집에서 집에서 개봉 괜찮지 않나?
이렇게
괜찮아, 집에서 할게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니시면 그때도 영상으로 촬영 한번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근데 A샵 봉투가 아니어가지고 엄마 반응이 너무 웃겨.
나 기다리는 그대 만나는 양식과 굽었던 허리를 쭉 펼 수 있는 그거.
오늘 갑작스럽게 선물 받게 된 애플워치 나이키 모델이에요. 필름은 거기 매장에서 파는 필름으로 샀고요. 어, 앞면으로 세 장이 들어있대요. 저는 일단 시리즈 오를 샀고 사십 밀리미터 GPS 모델을 샀습니다. 셀룰러 모델을 사려고 했는데 재고도 다 아무 때도 없고, 저는 이제 휴대폰을 항상 들고 다니기 때문에 셀룰러 모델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
금액은, 금액은 할인이 하나도 안 된 오십오만, 아니, 아니, 오십오만, 아니, 오.
예전에 애플워치는 일 세대와 이 세대를 사용했었는데 이 세대는 제가 이제 좀, 어, 개인 사정으로 판매를 했었고 그동안 쭉 안 쓰고 있었다가 요 미밴드, 미밴드를 이제 샀어요. 미밴드 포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이제 미밴드 포 너무 어, 좀 무슨 발찌 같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못생겼다고, 언제까지 그걸 차고 다닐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난 괜찮은데.
자, 이제 이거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벗긴다. 오. 어? 깨끗하게 안 벗겨지네. 이게 나 왜 끊기지? 다른 사람도 한 번에 벗기던데. 자, 이제 열어볼게. 아, 우리 예전에 이렇게 들었잖아, 위로. 음, 어, 참. 이렇게 지저분하게. 어, 아, 이거 한 번 벗기고. 이뻐. 아, 예뻐. 나이키. 아, 이렇게 됐구나. 이거, 아, 밴드가 따로 들어있네. 어? 너무 작고 조그매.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박싱이 바뀌었지? 짜증인데. 오, 이쁘지? 이렇게만 봐도 모르겠네. 이쁘지 않아? 이거 한번 다 갖고 있는.
이거 이렇게. 충전기. 이거는 뭐? 어? 아, 충전기? 이거는 몇 미터지? 충전기. 이것도 열리지 않네. 일단 꽂, 꽂아볼게. 사십, 사십 밀리미터. 어, 이것도 이렇게 벗겨야 되는구나. 오, 이렇게. 보여? 이게, 이게 짧은 줄, 이게 긴 줄. 난 짧은 줄 해야 되잖아. 그지? 요게 스몰 미디움, 요게 medium large. 그냥 스몰 미디움. 근데 되게 포장을 되게 뭐 남자스럽게 많이 해놨네. 예전 거보다, 그지? 예전에는 한 번에 다 들어있었는데. 됐고, 끼워볼게. 오! 이게 위로인가? 이거 밑인가? 얘가 밑인가?
긴 게 아래쪽.
이렇게 아래쪽? 원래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가나? 이게 맨날 원래 꼽혀있는 것만 언박싱 해보다가. 어, 오, 저 켜진다, 갑자기?
안 되네.
켜진다. 아, 켜. 아, 켜진다. 오, 켜진다. 이쁘다. 그지, 자기야? 이쁘지?
하고 싶다.
하고 싶어?
세팅하는
아, 휴대폰 찍고 촬영하고 있는데. 아, 뭐 세팅을 하라네? 음, 아이폰과 가까이 대라. 이런 말인 것 같아, 그지? 이쁘다. 한번 차볼까? 이 밴드 빼고. 나 이렇게 뻥뻥 뚫린 거 처음 써봐. 아무 때나 꼽아도 되나? 뻥뻥 뚫린 거는?
아무 때나.
손목이 많이 굵어졌다. 살이 많이 쪄갖고. 어때, 이쁘지?
이거 다
아, 이게 나아, 미밴드보다? 자, 이거 차봐. 경로 추적 활성화. 시리, 시리 사용할까? 시리 사용. 애플과 공유. 분석 공유하겠습니까? 예. 암호 생성. 암호 생성 안, 하, 안 하는 게 낫겠지? 음, 최신을 유지하기. 계속, 계속. 시계 페이스 계속. 설치. 오, 설치. 동기화하는 중입니다. 너무 이뻐. 내 입장 기스 있는지 없는지도 안 봐도 되나? 어, 언제 봤대? 지금 동기화하고 있는데 너무 이뻐요. <clears throat> 이게 제가 시리즈 일, 이를 익숙하게 오, 나이키 하이브리드. 저 이거 말한 거구나. 오, 아날로그. 아, 디지털. 진짜 큰. 어, 여기네. 음, 다시 다시 설정. 음, 디지털 크라운 눌러서 설정. 오, 오, 오. 자, Always Display 어떻게 설정하지? 디스플레이 안에 있나? 와, 진짜 부드러워. 텍스트 크기 좀 크게. 음, 그 다음에 볼지체. 짱 이뻐. 이거 Always Display 어떻게 하지?
이게 에이오디 된 거, 이게 안 된 거, 아, 된 거. 이렇게 딱 꺼지면 이게 에이오디 된 거. 네? 짱 이뻐.
요게 지금 화면이 그냥 내가 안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꺼진 거고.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지? 영상.
응, 카톡도 괜찮아.
오십 초 만에 꼭대기까지 올라간다고?
빠르다. 굉장하다.